어휴, 어, 어서 빈냐. 대부마님, 탕약을 가지고 왔사옵니다. 자, 어서. 아유,
지옥에 내가 지금 약이 넘어가겠는가? 내 아들이 죽었네. 승적이가 죽었어.
대부마님, 그래도 기력을 찾으셔야 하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아니 드셔서는 아니 되시옵니다. 대부인 마님.
그 짐승 같은 위인이 내 아들을 죽였어. 내 아들을, 내 아들. 승적아, 승적아, 혐의는 어찌하면 좋으냐? 승적.
아, 오늘은 아주 정말 유쾌한 하루였어. 그 낙성씨 정말 볼만했어. 우리 도방의 대단한 업적을 온 나라에 과실했어.
그렇사옵니다.
다 하파의 복이시옵니다.
아, 아, 아 일단 앉읍시다. 어쨌든 이 모처럼 일 한번 한 것 같구만 그래. 응? 헌데 김경선 대감이 백령도로 떠났다.
그렇사옵니다.
이 지금쯤이면 김준 별장이 이 알고 있을 텐데.
하파께서 하시는 일이시옵니다.
하파, 기왕에 일을 처리하실 거면 확실하게 처리하심이 어떻겠사옵니까? 저대로 유배지에 놓아둔다면 신료들의 관심과 동정이 그리로 쏠릴 수가 있사옵니다. 두고두고 화근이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이옵니다.
하지만 김별장이 문제가 아닌가.
김별장은 지나치게 월권을 하고 있사옵니다. 차제 조치를 취하실 필요가 분명히 있사옵니다.
적당히 거리를 두시는 것이 필요하실 것이옵니다. 일단은 김별장의 주변을 정리하소서.
정리라고? 아니 어떻게?
박성비 장군과 성기류, 이공주 같은 사람들이 뒤에 붙어있기 때문에 김별장이 저리도 기고만장한 것이 아니겠사옵니까? 그 세력들을 분산시켜 놓는 것이 필요하실 것이옵니다.
음, 어쨌든 김경손 대감을 저리 둬선 안 돼. 나는 일찍이 저렇게 폭넓게 신망을 얻는 인사는 본 적이 없어. 그건 나에 대한 도전이 아니겠어. 곧 도방에 대한 도전이군 말이야.
물론이옵니다.
기왕 시작한 일이니 깨끗이 처리합시다. 김경손 같은 인물을 두고 정치를 할 수는 없어요. 너무 불안해.
있을 수가 없는 짓입니다. 망고의 대충신이자 영웅을 아무 죄도 없이 섬으로 내쫓는단 말입니까?
도대체 무엇이 어떻게 된 일입니까? 왜 김경손 대감이 그리 되셨단 말입니까?
아버님, 아무래도 이 도방이 이래가지고선 오래갈 것 같지가 않습니다.
입을 조심해라.
사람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지금 하파라는 분이 하시는 일을 모를 리가 없지 않습니까? 조카의 역모 서찰을 고변을 했습니다. 헌데 고변한 사람을 유배를 보냈습니다. 아무리 대장경 낙성식을 하고 또 격구대를 연다고 하더라도 잘못된 인심이 돌아오겠습니까?
백령도로는 누가 모시고 갔다더냐?
호가라는 자가 압송해 갔다고 합니다. 미쳤습니다. 다들 미쳤습니다. 최양백 별장도 참으로 나쁜 사람입니다. 일이 이리 될 걸 다 알면서도 그토록 서찰을 내놓으라고 재촉을 하지 않았습니까?